안녕하세요. 홈페이지 사용에 대해 안내 드리겠습니다. 홈페이지는 케어포와 연동하여 사용이 가능하며 별도의 제작 없이 기관에서 홈페이지를 쉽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모바일 페이지도 지원합니다. 케어포 홈페이지는 요양원에 맞는 안내 및 서비스 내용을 제공하고 케어포와 연동하여 청구 명세서, 급여 기록 내역, 식단표, 프로그램 일정 등의 정보 제공을 합니다. 따라서 사용 시 기관의 인사말과 기관의 사진 정보만 올리면 홈페이지 구성이 됩니다. 홈페이지는 1년 단위로 결제를 하시면 되고 비용은 모든 비용, 도메인 비용, 호스팅 비용 등을 포함해서 연 22만원입니다. 매년 22만원에 홈페이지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케어포 홈페이지를 신청하시려면 로그인을 하신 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10번 부가 서비스에 10-5 홈페이지 서비스로 이동합니다. 하단에 홈페이지 서비스 신청을 클릭하시면 홈페이지 신청 화면으로 이동됩니다. 홈페이지 체험 데모 보기와 한 달 무료 신청, 즉시 신청 버튼이 있고 한 달 무료 신청을 신청하면 됩니다. 홈페이지 체험 신청 화면이 나타나며 홈페이지 색상 선택 및 메인 이미지, 메인 문구를 선택하실 수 있으며 미리 보기 화면을 통해 미리 보기 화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버튼을 누르시면 홈페이지 신청이 완료됩니다. 무료 신청이 완료되면 체험 홈페이지 접속과 체험용 관리자 페이지 접속 주소가 화면에 보여집니다. 체험하기 동안에는 아래의 홈페이지 접속하기를 통해 미리 홈페이지 서비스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무료 체험 기간은 한 달이며 임시 홈페이지 주소 도메인으로 운영됩니다. 실제 서비스 사용 시에는 아래의 절차와 같습니다. 하단의 홈페이지 서비스 신청하기를 클릭합니다. 도메인 등록은 원하는 홈페이지 주소를 선택하시거나 원하시는 이름으로 직접 입력하십니다. 다음 단계를 누르시면 홈페이지 결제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결제는 1년 서비스 금액으로 결제가 되며 유료 결제 완료 후 1년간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결제가 완료되면 세팅된 결과를 전화로 연락드립니다.
설정이 완료되면 홈페이지 관리 페이지를 통해 상세한 정보를 수정 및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관리 페이지 접속은 케어포의 10번의 부가 서비스로 이동하셔서 홈페이지 관리를 클릭합니다. 관리자 로그인은 기관 기호를 선택하시고 회원 가입 시 사용한 아이디 또는 8-1번 직원 정보 관리에서 해당 직원의 홈페이지 관리 권한이 있을 경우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관리 페이지에 로그인하면 초기 화면에 서비스 종료일과 연장하기가 있습니다. 최근 등록된 상담 신청 내역과 최근 공지사항이 보입니다. 또한 최근 홈페이지 접속자 현황을 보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의 내용을 편집 또는 변경하실 수 있는데, 기본 정보에서는 홈페이지 편집에 기본 정보를 들어가면 홈페이지 명과 홈페이지에 표시되는 기관의 로고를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색상과 이미지와 메인 문구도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기관 소개에는 인사말을 변경하실 수 있으며 주야간의 경우 차량 운행 정보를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오시는 길에서는 기관의 주소 정보를 입력하시면 홈페이지에서 주소와 약도가 표시됩니다. 기관 전경 내 사진을 등록하시면 홈페이지에 기관 소개에 기관 현황에 기관 전경 사진이 보입니다. 서비스 안내에서는 기관이 서비스하시는 간호, 의료, 물리치료, 인재향상, 여가 지원 등의 서비스 상세 내용을 등록 및 편집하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에서 보여줄 비용 및 상담 신청 메뉴에 나타날 내용을 편집하실 수 있습니다. 비용 안내, 대상 및 절차 안내, 장기 요양 신청 절차의 내용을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후원 안내 및 자원봉사 안내 내용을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케어포 연동관리, 케어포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를 홈페이지와 연동이 되어 어르신의 보호자분께 제공하실 수 있습니다. 기관의 홈페이지 처음 화면에 알림마당 급여 제공 알림 서비스에 보여지는 내용이며 월 급여 제공 내용 및 청구 명세서는 보호자분이 수급자의 보호자임을 인증 과정을 거친 후에 내역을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케어포의 식당과 프로그램 일정이 홈페이지에서 보여지게 됩니다.
접수 SMS 알림은 홈페이지에서 보호자분이 입소 상담 신청 글을 작성하시면 문자로 받아볼 수 있으며, 답변 SMS 알림은 입소 상담에 관리자가 답변을 달 경우 보호자에게 문자가 발송됩니다. 수급자 인증번호 설정은 홈페이지에서 급여 제공 내역 및 청구 명세서를 열람할 경우 수급자명과 인증번호가 필요한데 인증번호를 바꿀 수 있도록 하는 메뉴입니다. 인증번호가 설정이 안 되어 있으면 기본적으로 수급자의 주민번호 앞 8자리가 인증번호가 됩니다. 게시판 관리는 홈페이지에 공지할 공지사항을 등록할 수 있도록 합니다. 프로그램 참여 앨범은 홈페이지에 보여지는 프로그램 참여 사진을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사진 등록 시 주의할 것은 초상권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동의를 받으시거나 모자이크 처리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상담 신청은 홈페이지에서 보호자분이 올리신 상담글을 조회하고 답변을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서비스 관리는 서비스 관리의 기간 연장에서는 홈페이지의 사용 기간이 만료되기 전에 기간 연장 결제를 하실 수 있습니다. 1년 단위로 만료 일자가 늘어납니다. 연동시설 추가는 기관이 시설 또는 주야간 등 두 개의 시설을 운영할 경우 홈페이지에 추가된 기관 정보가 보여지도록 하실 수 있습니다. 단, 서비스 종류는 각각 한 개씩만 가능합니다. 추가할 시설 구분과 기간 기호를 입력합니다. 결제 이력을 보실 수 있습니다.